주님을 기뻐하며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기도하는 자리, 주님의 뜻을 이루는 자리에 이 새벽에 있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찬양 드리고 말씀의 능력을 의지하며 기도할 때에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의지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오십 장입니다. 백오십 장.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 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리. 나를 용서하고 내 죄 하시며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엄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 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엄한 십자가 붙들겠네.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합니다. 끝까지 주님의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합니다. 말씀의 능력을 의지합니다. 고백하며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이 시간 주님
아버지 하나님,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자녀들을 불러주셔서 저희들이 부족한 저희들 주의 많은 은혜를 베푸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끝까지 십자가 붙들기를 원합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기 원합니다. 아버지, 끝까지 대제사장이 되시는 주님의 능력을 붙잡기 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십자가의 능력을 붙잡기를 원합니다. 끝까지 구원의 감격을 붙잡고 기뻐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희들이 인내라고 하는 믿음을
끝까지 기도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너무도 부족하고 약합니다.
끝까지 감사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이 새벽에 말씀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저희들 주님의 은혜의 말씀을 제가 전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말씀을 강건하고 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말씀을 강력하게 받아들이고 마음 안에 깊이 새기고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구원의 기쁨을 주시는 말씀 끝까지 붙들고 아버지 승리하기까지 아버지 말씀의 능력으로 나아가는 아버지 우리 교회 서리조 명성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능력을 의지합니다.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서 오늘도 해가 밝도록 주님이 함께 동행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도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보내신 것은 첫 장막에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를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라.
아멘. 오늘 이제 말씀을 이렇게 읽어내려가다 보면 우리 개혁교회 전통이 어디에 서 있어야 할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나무가 한 개 있어요. 그 나무는 바로 개혁의 때라는, 개혁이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아주 드문 단어입니다. 여러분들 성경에서 거의 한 번 정도 등장할까요? 이 개혁한다, 영어로는 이제 리폼한다라는 의미고, 우리 개혁교회를 영어로 하면 Reformed Church라고 해요. 개혁한 교회다. 새로운 교회가 아니고 원래 하나님을 믿는 종교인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대제사장이 되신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을 개혁한 거예요. 구원의 방법을 새롭게 한 거죠. 리폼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Reformed Church, 개혁교회, 예수 믿는 신앙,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구원받는 신앙을 가진 교회를 다니는 우리가 된 거예요. 이 믿음이 없으면은 우리는 어디로 가야 돼요?
교회로 안 가고 어디로 가요? 집으로? 어, 집으로 가면 되고 저 천주교회로 가든지 딴 데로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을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여러분들 이해가 되죠? 첫 번째 장막, 어, 성소에 대한 내용, 성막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지성소와 분리된 것들에 대한 말씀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인간의 예법으로는 어, 이게 에, 대제사장만이 에, 이렇게 에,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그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게 된다. 그도 자기의 죄를 씻고 들어가는 아주 불완전한 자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쉬운 성경으로 보면은, 우리말 성경으로 보면은 오늘 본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첫 언약에도 예배 규례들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장막이 세워졌는데 그 안에는 촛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성소라고 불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휘장 위에는 뭐가 있다고요? 지성소라고 불리는 장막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금으로 만든 분향 제단과 전부를 금으로 입힌 뭐가 있어요? 언약궤가 놓여 있습니다. 이 언약궤 안에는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속죄소를 덮고 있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는데 천사가 있어요. 그 뚜껑에 천사가 두 개가 이렇게 상징적으로 조각이 되어 있는데 천사가 마주볼까요? 뒤돌아서 있을까요? 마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사 구름 날개 사이, 그 날개 사이에 누가 임한다고 생각했냐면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임재가 그곳에 임한다고 생각을 했던데, 구름 날개 사이에, 속죄소 위에, 그 언약궤 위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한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 위에는 속죄소 영광의 그룹들이 있는데 이것들에 대해 지금 자세히 말할 수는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갖춰졌고 제사장들은 항상 첫 번째 장막으로 들어가 제사를 행합니다. 그러나 두 번째 장막 안에는, 지성소 안에는 대제사장이 많이 일 년에 단 한 번 들어가는데 무엇이 없이는, 피가 없이는 절대로 들어가지 못한다. 용서함을 받고 피로 씻김 받고 들어가는 거죠. 이 피는 그 자신을 위하고 또한 백성이 알지 못하고 지은 죄를 위한 것, 알지 못하고 지은 죄를 씻고 난 다음에 들어가는 것. 이것을 통해 성령께서는 첫 번째 장막이 서 있는 동안에는 지성소로 들어가는 길이 아직 열리지 않은 사실을 보여준다라는 거죠. 우리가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다 없었다? 못 들어간다라는 거죠. 이 장막은 현 세대를 위한 비유입니다. 이에 따라 드려진 예물과 제물은 제사하는 사람의 양심을 온전하게 할 수 없다, 불완전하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것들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의식들과 관계된 것으로서 단지 개혁의 때까지, 누가 오시기 때까지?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 대개혁의 때까지가 누구 어디, 어디까지냐라고 하면은 예수님께서 완전한 제사를 이루시고 완전한 제물이 되는 그때까지 부과된 육체를 위한 규례들에 지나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게 없어요. 그대로 이해를 하면은 되는 거죠. 그래서 성막의 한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막을 통하여서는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없다? 구원을 못 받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직접적으로 갈 수 있다 없다? 갈 수 없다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만? 예수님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율법주의자들은 유대교인들은 끊임없이 성막을 찾고 성막을 붙들고 성막을 마치 우상시 만들면서 그렇게 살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유명한 영화가 있죠. 여러분 어렸을 때 보셨을 거예요. 인디애나 존스라는 아주 유명한 영화가 있어요. 그 영화의 내용을 보면 첫 번째 시리즈인가요? 아마 그런 것 같은데 무엇을 찾아서? 법궤를 찾아서. 그, 그 법궤가 성막이에요. 여러분 법궤를 찾아, 성막 안에 있는 그 법궤를 찾아가는 거예요. 그 법궤를 찾아가는 고고학자에 대한 이야기가 영화할, 영화화가 될 정도로 이 법궤를 중요하게 여기고 성막을 중요하게 여기고 이 형태를, 물건을 중요하게 여겼다는 거죠. 그러나 이제는 개혁의 때가 왔다. 여러분 이제는 Reformed Church, 개혁의 교회의 시대가 왔다. 예수 그리스도는 성막의 실체이고 속죄소의 실체이고 법궤의 실체이다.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서 우리는 언제든지 은혜의 보좌 앞에 어떻게 할 수 있다? 담대히 나갈 수 있게 되었느니라. 할렐루야. 이게 Reformed Church, 개혁의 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효력이고 능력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한 번 말으로 말미암아 모든 장막의 막힘과 모든 장막의 한계가 무너져 버렸다. 모든 것이 다 무너져 버린 때가 되었다. 개혁의 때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막이라는 것은, 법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개혁의 때까지 한시적으로 주어진 거예요. 한시적으로. 한시적으로 주어졌고 이제는 그것이 지나가고 개혁의 때가 되었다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의 말씀처럼 이제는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이제는 무슨 날이로다? 구원의 날이로다. 이게 뭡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고 예수님의 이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무엇을 받아요? 구원을 받는 때가 왔다. 개혁의 때가 우리 가운데 도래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개혁한다는 의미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본질적인 요소를 유지하면서 일부분만을 이렇게 적합하도록 바꾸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새 질서를 어, 만드는 것을 개혁이라고 이야기해요. 본질이 뭡니까? 제사의 본질이 뭐예요? 우리의 무엇을 씻어내는 거예요? 죄를 씻어내는 거예요. 죄를 씻어내어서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누구 앞에 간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본질입니다. 그 본질은 그대로 있다 없다? 본질은 그대로 있다. 근데 방법을 하나님께서 개혁했다. 방법을 바꾸셨는데 인간 대제사장을 통해서 짐승을 잡는 그 방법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믿어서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 앞에 직접적으로 갈 수 있는 개혁의 때를 만들어 주셨도다. 은혜를 베풀어 주셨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제 김세훈 박사님이 쓴 이제 구원이라는 무엇인가라는 책이 있어요. 어, 제 스승이기도 하신데 이분이 이 글 속에 이런 글을 썼어요. 자, 이 법궤에 대해서 속죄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옛 이스라엘의 예루살렘 성전 지성소 안에는 언약궤가 놓여 있었는데 그 궤의 뚜껑을 하나님의 보좌로 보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죄 그리고 용서와 자비가 베풀어진다고 여겨서 그것을 자비석, 자비의 자리, 시은좌, 하나님의 은혜가 베풀어지는 자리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레위기 십육 장의 율법을 따라서 일 년에 한 번씩 속죄의 날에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서 언약궤와 그 주위에 희생제물의 피를 뿌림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난 한 해 동안 지은 죄를 씻음받고 하나님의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그러나 주전 육 세기 초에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되죠. 그때 어떤 나라가 침공해요? 바벨론이 침공을 합니다. 바벨론이 침공을 해서 성전을 파괴할 때에 지성소의 언약궤가 상실됩니다. 깨집니다. 참 희한하죠. 하나님께서 굉장히 의도적인 거예요. 이 법궤를, 언약궤를 깨뜨린 것이 굉장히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바벨론의 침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유대 백성들을 끌고 가잖아요. 그때에 예루살렘이 함락할 때에 이것을 깨뜨려 버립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바빌론의 노예로 끌려갔습니다. 약 오십 년 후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가 유대인들을 해방하여 유대 땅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새롭게 건축하긴 했지만은, 이 스룹바벨 성전이죠. 그 두 번째 성전의 지성소에는 언약궤가 있더라 없더라? 없더라 거예요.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없애버린 거예요. 왜? 개혁의 때가 조금 있으면 도래했다는 거죠. 누가 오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시은좌가 되시는 예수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없애버린 거예요. 그 후 주전 이십 년부터 헤롯 왕이 크고 화려하게 증축한 성전. 이건 무슨 성전이라 그래요? 안타깝게도 헤롯 성전입니다, 여러분들. 헤롯 성전이에요. 헤롯 성전의 지성소에도 언약궤가 있었다 없었다? 언약궤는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도 주 칠십 년에 의해 그 성전이 로마의 군대에 의해서 완전히 파괴되기까지 유대인들은 성전의 지성소에 언약궤가 있는 것으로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언약궤가 있어라고 생각을 하고 없는데 있는 것으로 생각하고 매년 레위기 십육 장의 율법에 따라서 그렇게 속죄의 날에 속죄 제사를 드리는 관행을 계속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나 히브리서의 저자는 구약의 이 속죄 제사를 통한 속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완성될 종말론적 구원의 모형 또는 뭐로 보았다? 그림자로 보았다는 거예요. 다 그림자라는 거예요. 모형이라는 거예요. 실체는 누굽니까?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의 실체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사에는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하나는 죄를 씻거나 죄를 덮어버리는 거예요. 또 하나는 우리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주님의 피로, 이 짐승의 피도 옛날에는 짐승의 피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품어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모든 것을 완전하게 이루신 분이 누구라고요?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사 절 이하에 말씀하기를 이, 이 성찬 예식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무슨 피다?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는 마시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이 언약의 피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완성이 되고 우리가 구원이 완성이 되고 개혁의 때가 완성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즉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냐면은 손으로 지은 인간의 성소는 완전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구원의 이름 외에는 구원받을 이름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 없앤 거예요, 하나님이. 그 모형들을 인간들이 자꾸 이 물체를 좋아하거든요. 모형을 좋아하거든요. 이 아이콘을 좋아하거든요. 형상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다 없애버리고 딱 누구만 남기는 겁니까? 예수님만 남기는, 예수님의 이름만 남기고 예수님의 십자가만 딱 남기는 거예요. 사실 이걸 모형으로 우리가 십자가를 보고 있지만 여기 이것은 아이콘이 아니에요. 이걸 통해서 우리는 누굴 봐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을 본다는 거예요. 예수님. 그런데 여러분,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 말씀에 오늘 결론의 말씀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죠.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에 무슨 돌이 되었다? 모퉁이 돌이 되었다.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다른 이름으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다. 다른 것으로 구원받을 수 없다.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있다? 주신 일이 없다. 오직 우리는 대제사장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구원을 받는 개혁의 때에, 개혁의 시간에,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은혜의 시간에 살고 있는 자가 되었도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 새벽에도 구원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을 붙들고 기도하며 나갈 때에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구원의 이름, 생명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 붙들고 나아갈 때에 충만한 인생을 살게 하시고 기쁨의 인생 살게 하여 주시고 감사하는 인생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말씀을 붙들고요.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오늘도 수술하고 시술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